시니어 인지 향상 치매 예방 훈련 2단 구구단을 따라 읽어볼게요. 2 1은 2, 2 2는 4, 2 3은 6, 2 4는 8, 2 5는 10, 2 6은 12, 2 7은 14, 2 8은 16, 2 9는 18. 2단 2 1은 2, 2 2는 4, 2 3은 6, 2 4는 8, 2 5는 10, 2 6은 12, 2 7은 14, 2 8은 16, 2 9는 18. 2단 2 1은 2, 2 2는 4, 2 3은 6, 2 4는 8, 2 5는 10, 2 6은 12, 2 7은 14, 2 8은 16, 2 9는 18.